어느 동네에 거주하시나요?
저는 은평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병원 근처에 있죠.
아, 뭐 아까 투자처는 주식이나 부동산 쪽 어디 주로 투자하시나요?
투자요?
네.
저는 병원에 여기 있다가 투자를 하죠. 병원에 또 그런 여유가 있으면 병원에 좀 더 안락하게 하고 안전하게 하고 이런 데 투자를 하는 거죠.
뭐 특별히 하시는 개인적인 건강관리 있나요?
저는 시간 나면 이제 헬스 합니다. 헬스 운동하고 체중 조절하려고 운동하고 근력 이제 나이도 먹어가니까 근력 소실되면 좀 문제가 되면 노인병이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력 강화 운동이라든지 헬스해서 쉽게 다칠 수 있는 근골격계 쪽에 약화된 근육도 강화시키고 이런 거를 지금 헬스하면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주 몇 회 정도 하시나요?
지금 주 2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뭐 직접 하는 뭐 스포츠 있나요? 뭐 아까 말씀하신 헬스 말고 또 다른 스포츠를.
헬스 말고 등산 좀 하죠.
아,
스포츠라고 할 수는 없지만 등산 이렇게 하고.
같이 하게 되는 뭐 동료도 있나요? 뭐,
동료도 있죠. 같이 주로 이제 병원 직원들도 있고 아니면 또 이렇게 교회에 다니신 분들 같이 또 다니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뭐 좋아하시는 음식 중에서 뭐 한식, 양식, 중국식, 일식 중에서 뭐 좋아하시나요?
저는 다 좋아하는데요. 그러니까 체중 관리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체중 관련 안 된 거는 잘 안 먹, 조절에 도움 안 되는 건 잘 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주로 이제 한식 많이 하시겠네요, 그러면.
예. 예.
그중 혹시 하실 줄 아시는 음식 있나요? <laughs>
다 그냥 대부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하는 건 직접 하시는 건 없고 그냥 그래요.
편식하는 거 없고 그냥 골고루 병원 식당 많이 이용합니다. 저 병원 식당이 골고루 잘 나오죠. 그러니까 병원에 여기 영양사가 있어서 해주니까 병원 식당 잘 이용합니다. 저는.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직접 하시는 거예요.
제가 하는 거요?
네, 하실 줄 아시는 음식은 뭐 있나요?
<laughs> 그 뭐라 라면 끓이고 하는 거죠. <laughs>
뭐 마시는 차 중에서.
차요.
네.
따로 마시진 않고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거가 이제 이게 작두콩차라고 있습니다. 작두콩차.
작두콩?
콩이 근데 커요. 이렇게 길어가지고 작두같이 생겼어요.
아, 작두콩.
작두가 이만해가지고 길어가지고 그게 이제 알레르기 질환에 좀 좋은데 좋다고 돼 있는데 이거를 말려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거를 이제 볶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차로 내려 먹으면 둥글레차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비염에 좋다고 그러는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비염이 있는데 그거 먹고 많이 효과 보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는 작두콩차 이렇게 도움을 받습니다.
음.
머리 식힐 때 뭐 스트레스 많이 받을 텐데요. 머리 식힐 적에 자주 가는 뭐 그런 뭐 아지트나 캠핑장 같은 게 있나요?
이거 따로 없습니다.
네.
예, 따로 없고 조용하게 제 진료실 방에서 기도하고 이렇게 찬송가도 듣고 그렇게 해서 합니다.
네. 그 다시 가고 싶은 여행지나 뭐 그런 데 있나요? 여행지 정도요?
여행지요.
예.
여행지라 그러면 저는 선교지를 가고 싶고요. 저는 마음에 있는 데가 그냥 네팔 쪽을 레지던트 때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또 언젠가 꼭 가고 싶습니다. 저게.
거기서 뭐 좋았던 점이 있나요?
좋았던 적이 제가 선교병원에 있었고요. 거기서 이제 선교사들하고 같이 간호 선교사들하고 같이 한 2개월 정도 있었는데 그때 제가 많이 이렇게 깨달은 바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저희 동료 한 명이 가서 이게 비행기 사고로 죽기도 했거든요. 이제 어떻게 보면 순교했죠, 순교. 그래서 그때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러면 안 되겠구나, 내가 믿어봐야 되겠구나 생각도 들어서 그게 저한테 큰 영향을 줬고, 그분들이 좀 되게 좋아요, 네팔 분들이. 그래서 뭐 미국이나 이런 데는 또 가고 싶지는 않은데 네팔은 또 가고 싶어서 좀 조만간에 언젠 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최근에 본 영화나 뭐 연극이나 오페라, 발레 이런 관람하신 적 있나요?
요새 뭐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겠습니까? 요새 뭐 못 가죠.
그 최근에 가신 적 있나요?
글쎄요, 제가 호텔비는 그거는 글쎄요, 제가 뭐 이제 영화 집에서 뭐 이런 비디오니 뭐 이게 무슨 프로그램을 해서 본 거는 기억에 남는 거는 벤허 다시 봤습니다.
아, 배너요.
벤허. 진짜 좋은 영화더라고요. 저는 이제 말 타는 경주씨만 자꾸 생각했는데 그게 메인이 아니었더라고요. 보니까 뒷부분에 좀 많이 이렇게 좀 예수님도 만나고 이렇게 그런 모습을 좀 봤는데 진짜 명화가 명화였구나. 여태까지 한 서너 번 봤는데 그냥 그 경주하는 것만 머리에 남았지 그게 메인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사실 뭐 그 영화 광고도 보면 뭐 전차 경주하는 것만 나왔지 그건 줄 알았더니 진짜 명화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많이 도움 받았습니다.
그래서 얻은 교훈이 있던 뭐 예수님 만나고 하는 그런 그 장면들이.
예, 그런 거죠. 그 삶을 제가 돌아보고 그때 권력도 많이 탐하고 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중에 이제 예수님 만난 거죠. 만나가지고 그런 거를 본질을 찾아간 거죠. 어떻게 보면. 그거가 이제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전공책 말고 인상에 남는 책이 있나요? 거기서 얻은 글귀 같은 거 하나 좀 말씀해 주시죠.
자꾸 얘기해봐야 소용없어요. 저는 성경책밖에 없어요.
아, 성경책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근데 성경책에서 가장 인상에 남는 글귀 같은 한 글귀에 한번.
저는 이 병원을 운영할 때요.
네.
지금 저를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목표를 주는 말씀이 있어요. 이게 이사야서에 있고요. 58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내가 사는 목적이죠. 이렇게 이 세상에 살면서 괴로워하는 자하고 주린 자에게 같이 마음을 동해줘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너를 힘을 주시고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실 것이다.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병원 하면서 딱 맞는 얘기 같아요. 매일 괴로워하는 사람 천지거든요. 괴로워하고 줄이고 뭐 영적으로 줄이든 육적으로 줄이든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저한테 주신 말씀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 목표를 이루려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이 있나요?
그러니까 저는 요새 좋아하는 게 트로트 많이 좋아합니다.
아, 뭐, 미스터 트롯
미스터 트롯, 미스 트로트. <laughs>
그거 방송 가끔 보시나요?
예?
뭐 임영웅이 뭐 이런 <laughs> 아, 의사 선생님도 가끔 보시네요.
예. 그러니까 그럼요, 저 좋아합니다.
<laughs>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
예, 예. 타고 다니는 자동차는 혹시 뭔가요?
올해 작년에 어머님 사주셨죠.
아,
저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사주셨는데 그 전까지는 카렌스 타고 다니다가 어머님이 하도 오래돼가지고 위험해가지고 이제 어머님이 사주셨죠.
아,
그래서 네, 그건 아닙니다.
뭐 벤츠 사시나요? 아니면 뭐
그랜저 타고 다닙니다.
아, 그런데요.
예, 예.
아, 가족당 뭐 몇 대씩 있던데요.
없습니다. 저희 한 대, 차가 저 두 대 있는데요. 하나는 앰뷸런스고요.
아, 아, 참 소박하시네요.
하나는 제 차입니다. 이렇게. <laughs>
음. 특별히 아끼는 소지품 같은 게 있나요?
글쎄요, 뭐 핸드폰 이거죠?
<laughs>
<laughs> 핸드폰 뭐 그거 있어야 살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 이외에 특별한 뭐 취미생활 같은 게 뭐 수집이라 어느 뭐 수집한다든지 뭐 이런 뭐 특별한 취미생활 뭐.
그거 뭐 따로 없고요. 그런 거 뭐 수집 그런 거보다는 어디 뭐 여행 뭐 선교지에서 이렇게 준 기억에 날 만한 거기 소품들을 지금 막 그 정도 많은 거지 그걸 뭐 취미로 한다고 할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대로 저는 이제 아까 인테리어 이런 데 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서 이거를 지저분해진 거라든지 이거 뭐 같이 뭐 도배를 한다든지 어떤 그 뭐 바닥을 뭐 바꿔본다든지 뭐 이런 거가 제가 좀 취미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19 때문에요.
예, 예,
전 세계가 난리가 아닌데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한테 희망을 좀 멘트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저는 이번에 코로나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병원만 해도 이게 뭐 맨날 재앙이다, 재앙이다 뭐 얘기 나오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확 주도권을 잡고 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 뭐 봐서 알겠지만 뭐 좋은 나라, 뭐 선진국인 나라가 민낯이 드러나고 우리나라도 모르고 있었던 역량들이 막 드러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병원만 해도요, 이 문화 바뀌어야 되는데 크게 영향을 줬어요. 이게 보호자분들 와서 뭐 우르르 와서 가지고 그 장점이 많아요. 이번에 폐렴이 별로 없어요. 감기를 안 걸려요, 노인분들이. 독감 없었습니다, 올 여름에.
그렇죠.
올겨울이 독감이 없었는데, 그러면서 엄청 유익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치료에도 집중도 하시고, 와, 우르르 와 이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아직은 이게 안전 관리에 좋지 않은 문화인데 그런 것들이 잘 이렇게 사회적으로 그냥 정리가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분명히 세계 질서가 재편이 될 텐데 우리나라가 유리한 게 많잖아요. 지금 그래서 뭐 IT부터 해가지고 뭐 의료 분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뭐 그냥 기존의 질서가 막 변동이 막 오는데 우리 주도권 잘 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잠시 휘청한 것 같지만 잘 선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민족들도 지금 이런 기회에 좀 깊이 생각할 기회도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여러 사람 막 들썩들썩하지 않고 차분히 있으면서 잘 스스로도 돌아볼 기회도 많고, 그래서 계획도 잘 할 수 있는 기회 같고, 앞으로 전 세계를 우리나라 잘 끌어갈 수 있는 좀 아주 중요한 기회 같아요. 지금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 같아요. 저는 보면 그렇게 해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병원만 해도 나쁜 게 없어요. 저는 보면은 오히려 이게 군더더기가 떨어져 나가고 나쁜 것들이 없어지고 좋은 것들을 이렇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이런 기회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저 또 하나는 이제 붕 들떠가지고 막 흥청망청하는 분위기 지금 못하게 됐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건전한 쪽으로 많이 좀 흘러갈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보기에. 예. 병원만 해도 그렇습니다. 지금.
아, 네, 감사합니다.
예.